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민, <coughs> 죄송합니다. 배미사입니다. 네, 배미사는 베이비돌의 미니어처 사랑을 줄여서 배미사라 지었고요. 네, 오늘은 제가 대왕 액괴를 소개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먼저 소개하자면 요거에, 요게 이 이 층 점토예요. 근데 어, 이 층 점토인데 얘가 그 얘를 좀 만드는 게 제 출처인 걸로 알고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를 만드는 방법이 저는 그 젤리몬스터를 그 완, 완, 완전히 녹인 후에 그럼 뭉쳐지잖아요. 물풀 넣지 말고 그 상태로 멈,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상태로 뭉쳐요. 이제 거기에다가 아이폼을 섞어 넣어주시면 이렇게 이 층 점토가 완성이 돼요. 네, 이거는 제 출처인 걸로 네, 알고 있고, 그래서 이게 지금 만든 거거든요. 근데 이거 저희 반에 줘야 돼가지고 <clears throat> 줘야 돼가지고 이거는 아직 버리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버린 거 있어요. 보여드리자면 요 주황색 보이시죠? 네, 요거 버렸어요. 네, 이렇게 이렇게 이 층 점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배터리가 <clears throat> 십삼 퍼센트밖에 없어서 되도록이면 빨리 대왕 액괴를 소개해보도록 할게요. 아, 잠시만요. 네, 이렇게 대왕 액괴를 꺼내주고 왔어요. 이렇게 대왕 액괴인데 살짝 그럼 거치대를 바꿔주고 올게요. 아, 바꿔주진 않고 그냥 살짝 좀 높여왔어요. 이렇게 대왕 액괴 만들었어요. <clears throat> 이게 그 미니스타님 출처인데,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게 그 미니스타님 출처인데, 이 그 <clears throat> 삼십 명 특집으로 그 만드신 그 대왕 액괴 있죠? 그거를 만들었는데 색이 이상해가지고 그 핑크색 그 대왕 액괴 있죠? 아, 소개 안 드렸나? 어쨌든 제가 여태까지 만든 다 액괴를 다 섞어가지고 그 핑크색, 핑크색 액괴가 어쨌든 만들어진 거예요. 만들어진 건데 그거를 그 재활용 그 한 거에다가 섞어서 이렇게 네, 액괴가 만들어진 상태예요. 지금 제가 요렇게 촬, 촬영하려다가 이렇게 촬영하려다가 이거 떨어지기 때문에 잘 못하고 있는 네, 그런 상태입니다. 이렇게 하면 더 좋잖아요. 지금 방금 올려둔 곳이 스탠드거든요. 지금 이게 화면도 스탠드 때문에 이렇게 밝은 거예요. 스탠드. 이렇게 조절하는 거고요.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키면은 이렇게 되게 환해지고. 어, 저희가 저희 학교가 화요일에, 다음 주 화요일에 현장 체험학습을 가요. 전쟁기념관으로. 근데 거기에 제 짝꿍 엄마가 일하신다고 들었긴 들었어요. 그래서 엄마 <laughs> 만나러 간다고 기분이 좋다고 그러네요. 미니스타님도 같이 가십니다. 어, 저랑 미니스타님 같은 반이라서 네, 코스염님도 그리고 마스터그랜드님도 그리고 <laughs> 천사미니님도 네, 되게 많이 가죠. 네, 이렇게 저는 자리를 그 마스터 아니다. 이건 얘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대왕 액괴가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저도 이거 구독자 삼십 명대 이거 만들도록 할게요. 나중에 일단은 액괴를 일단 먼저 다 만들어 놓은 다음에 아무거나 그냥 이게 되게 좋아요. 진짜 좋아요. 완전 탱글탱글하고 미니스타님이 그 그냥 잘 보관을 잘 안 해도 안 굳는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미 살짝 굳은 액괴를 놨기 때문에 저는 굳어요. 이거 되게 잘 퍼지고 이거 카스에 올리려 하는데 카스에 올리려고 하는데 이게 설명하기 좀 되게 어, 그 뭐라 해야 되지? 되게 어려워요. 설명하기가, 쓰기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카스에는 되게 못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몰드는 너 얘가 너무 잘 흘러서 잘 안, 안 되네요. 이거 풍선 보세요. 풍선, 풍선. 아, 풍선 한번 불어볼까요? 네, 지금 방향이, 방향 때문에 잘 안 불어질 수도 있는데. <laughs> 잠깐만, 되게 이상하게 불렸어요. 얘를 한번 옆으로 한번 찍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 앞으로. 근데 옆으로 찍으면은 이렇게, 이렇게 옆으로 찍으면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꽤 반 이상이 안 보여요. 제 옷도 보이네요. 어허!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요, 다이소 후기를 깜빡하고 못 올렸어요. 네, 일단 다이소에서 총 이천 원이, 이천 원이 들었습니다. 일단 이 물풀을 두 개 샀고요. 그리고 음, 먹을 거를 샀는데 그게 오징어예요. 그 불오징어 그 옆에 그 갈릭이라 써있더라고요. 불오징어가. 근데 그거 사서 먹었는데 진짜 맛없어요. 진짜 사지 마세요. 차라리 그냥 불징어 드세요. 불징어. 아, 진짜 왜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아, 이거 잘 안 써지는구나. 차라리 갈릭 그거 드시지 마시고 그 뭐냐, 불징어 드세요. 불징어가 차라리 더 안 느끼하고 더 맛있어요. 맵긴 매운, 어, 그, 딴 분들한테는 안 매우실 수도 있겠지만 저 진짜 매워 죽는 줄 알았어요. 불징어. 다음부터는 안 사 먹기로 했습니다. 특히 갈릭, 갈릭 진짜 막 드시지 마세요. 진짜. 아이고, 죄송합니다. 아, 진짜. 네, 죄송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대왕 액괴 소개였고요. 다음 편에는 디아이와이 만들기, 네, 교환할 분을 찾아야 돼가지고 디아이와이 만들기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베, 베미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안녕.